자, 형님들 안녕하세요. 환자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포르쉐 박스터 GTS를 운전을 하면서 만나 뵙게 됐는데, 원래 이 영상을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하도 댓글이나 이런 데에서 주변에서 좀 많이 물으세요. 어떻게 월 200으로 포르쉐를 살 수 있냐, 너 미친 거 아니냐, 너 이제 집안 거덜낼 일 있냐, 너 인생 망했다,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. 옆에서 명팔이도 역시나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고요. 그치? 그래서 이런저런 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, 뭐부터 얘기해야 될까?
일단 사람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거, 어떻게 월 200으로 이 포르쉐 유지가 가능하냐, 이걸 가장 많이 물어보긴 해.
이제 월 200으로 포르쉐를 이제 유지를 할 수는 있어요. 할 수는 있는데, 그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선납입금이라는 금액을 얼마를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이 차를 어떻게 굴릴 수 있고 어떻게 좀 이제 계획을 짤 수 있는, 저도 되게 많이 고민하고서는 그 계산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결론은 선납입금을 어느 정도 투자를 하고 이제 남은 금액을 나눠가지고서는 할부로 해갖고 포르쉐를 한번 사보자 해서 이렇게 지금 이 자리까지 왔는데, 선납입금을 저는 한 8천만원 정도를 냈는데, 첫 번째로 월 납입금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5년으로 해갖고서는 나머지 금액을 땡기다 나눠가지고서는 지금 이렇게 내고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보험료예요. 이 보험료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부풀어져 있어요, 진짜.
너무 부풀어져 있어.
근데 이게 운전 경력이 있으면은 좀 보험료가 낮아지는 거 아니야?
근데 우리 나이 때는 솔직히 뭐 운전 경력이래요 다 비슷비슷하잖아.
그래?
이게 어느 정도 나이대가 지나야지만 보험금이 확 싸지는데, 그게 우리 나이대가 아니더라도 이 차 보험료는 일단 저렴해.
그러니까 포르쉐가 왜 보험료가 저렴하냐면요, 통계를 봤을 때 포르쉐 자체가 사고율이 낮기 때문에 보험료 자체도 좀 낮다고 저는 그렇게 들었어요.
슈퍼카 뭐 이런 거에 비교해서.
그러다 보니까는 포르쉐를 이제 좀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라도 좀 이 포르쉐 차 자체적으로 일단 배기량도 낮고 차 사고율도 없다 보니까 보험료 굉장히 낮아.
그치.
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얼마냐고 했을 때, 저희가 이제 26, 27 이 나이대에 저희가 1년에 보험료를 230에서 250만원 정도를 내는데요. 이게 지금 너무 부풀려져 있어. 막 300이네, 400이네, 500이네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, 진짜 그거는 자기를 포장하기 위한 그런 <laughs>
그치. 그치. 내가 이만큼 낸다. 이거지.
이만큼 낸다 그런 이야기고, 그 실질적으로 한 26, 20살 초반, 아니 20대 중반, 20대 중반 정도 됐을 때 1년에 다이렉트 기준으로 한 240, 250?
초반은 좀 더 되겠지. 그치. 그리고 내 시가브리보다 얘가 더 보험료가 4만 원이 더 저렴해.
그치? 그치, 그치. 훨씬.
근데 사람들이 그걸 모르는 거야.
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박스터가 왜 저렴하냐면요, 일단 4기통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기통수가 낮아서 일단 떨어지고, 포르쉐 자체도 워낙 그 사고율이 없으니까 또 낮아지고.
그치.
자, 그리고 세 번째로 얘기할 게 이제 세금 문제인데, 이 세금도 봐봐, 되게 막 멋있는 막 포르쉐에 오픈카고 이러다 보니까 엄청 많이 낼 것 같잖아요.
맞아. 많이 낼 것 같지 또.
근데 얘가 4기통이다 보니까 그 연 거기다가 4기통이고 연 납입을 하게 되면은 또 금액이 또 떨어지다 보니까 생각보다 스포츠카고 포르쉐인데 이거밖에 안 내? 약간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.
그치. 어쨌든 세금은 국산차든 외제차든 CC별로 따지기 때문에 똑같아요.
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. 생각보다 내가 생각했을 때 포르쉐라고 하는 뭐 세금이나 보험료나 봤을 때 그렇게 막 부담스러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차를 살 때 이것저것 굉장히 많은 가능성을 열어두고서는 꼼꼼하게 따지고서는 그 다음에 차를 구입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. 자, 그리고 네 번째로는 연비가 있어요. 박스터 연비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막 엄청 안 좋을 것 같잖아요. 막 고급 휘발유 쓰고 스포츠카고 포르쉐고 이러니까는 연비가 너무 쓰레기고 기름을 엄청 많이 먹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, 이게 생각보다 연비가 너무 좋아요.
진짜 내 거, 심지어 내 거 벤츠보다도 더 좋은 것 같아.
그러니까 벤츠보다 좋고 그랜저보다 좋고.
맞아. 근데 심지어 내 거 그랜저보다 훨씬 좋아.
그리고 제가 이제 A45 탔을 때도 그 차보다 훨씬 연비가 좋고, 한 번 주유를 했을 때 뭐 기름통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한 번 주유를 하고 그 이제 주행 가능한 거리 이런 게 굉장히 길었던 것 같아요.
그치, 그치.
그러다 보니까 한 달에 한 3, 40? 30만 원? 3, 40만 원이면은 그러니까 3, 40만 원이면은 충분히 이 차 박스터를 몰 수 있는 유지비 정도는 나올 수 있거든요.
그치. 충분하. 맨날 사는 것도 아니고.
그렇기 때문에 크게 부담도 안 가요. 월 100만 원이 든대, 200만 원이 든대 이런 것보다 3, 40만 원이면은 박스터 GTS를 충분히 즐길 수 있지 않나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연비가 진짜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제가 봄에 한번 연비 이거 리뷰도 한번 해볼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.
그리고 결과적으로 지금 저희가 말씀드린 걸 다 합쳐도 100만 원 초반이에요. 다 합쳐도.
그치, 그치.
뭐 할부금, 뭐 이거 세금, 보험료도 뭐 12개월 나눠버리면 되니까. 보험료, 그 다음에 뭐 이거 기름값 해서 유지비 전체 총으로 200만 원 월급이면 솔직히 충분히 가능해요.
유지비.
대신 형이 일단 뭐 밥 같은 거는 뭐 회사에서 먹고 이러니까 뭐 식비 같은 거는 걱정 안 하고.
그러니까는 그런 차이지. 내가 살아가면서 어떤 거를 우선순위에 두느냐에 따라서 진짜 이 사람의 삶이나 이런 그 질이나 이런 게 바뀌는 거예요.
그치, 그치. 우선순위. 그치.
어떤 사람은 그 집을 중요해서 집을 먼저 사고서는 뭐 다음이 차다, 이렇게 1순위가 집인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저처럼 집보다는 좀 지금 젊을 때 즐겨야 된다 해서 차를 첫 번째로 고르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람마다 가치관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저는 뭐 존중을 해줘야 된다고 맞다고 생각을 해요.
맞아. 그치.
제가 무리해서 박스터를 샀어, 포르쉐를 샀어, 그렇다고 해서 욕할 게 아니라, 아, 저 친구는 집보다 뭐 다른 그 뭐 옷이나 명품 이런 것보다는 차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사는 친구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지. 카푸어가 나쁜 게 아니에요. 저희가 카푸어를 한다고 해서 남들한테 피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카푸어가 막 그렇게 막 욕먹고 막 손가락질 당할 만한 그런 사람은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좀.
그리고 내가 이렇게 집에 요즘에 어디 안 나가잖아. 어디 놀러 안 가고 뭐 내가 우리 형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저희는 술을 먹거나 뭐 담배를 피는 게 아니라서.
아니야, 다 필요 없어. 그냥 여자친구가 없으니까 돈 나갈 데가 없는 거예요.
그래. 확실하네.
그치니까 여자친구가 있으면 막 돈 나갈 데 얼마나 많아. 막 선물해야 되지, 뭐 기념일 챙겨야 되지.
솔직히 아,
그렇기 때문에 돈 들어갈 일도 딱히 없어요. 뭐 옷을 엄청 뭐 명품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, 뭐 되게 뭐 외식을 뭐 엄청 과소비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, 그냥 있는 삶에서 좀 중점을 덩어리 큰 거, 이제 차나 집 이런 거 했을 때 우리는 차가 먼저다, 이래서 이제 차를 좀 무리해서 산 게 있지만, 그걸 가지고 남들이 막 뭐라고 하고 막 욕하고 욕먹을 짓은 아닌 것 같아요.
그치. 외식하는 것도 아니고.
제가 봤을 땐.
맞아.
아무리 그래도 미래의 준비는 하고 생각은 하고 있는 건 맞지만, 그쵸, 그런 건 하고 있지만, 단순히 이런 뭐 월 풀 할부나 뭐 이런 걸로 해서 좀 어그로 끄는 거는 유튜브를 하는 데 있어서 어그로라는 거는 솔직히 조금은 필요한 것 같아요.
그쵸. 그거는 따로 있죠. 적금이나 뭐 이런 건
조금이 필요할 때가 있고 많이 필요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백마탄 환자의 좀 귀여움으로 좀 이제 봐주시면은 앞으로 이제 제 채널을 봤을 때 좀 더 이제 재밌고 좀 더 즐거운 그런 영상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. 너무 나쁘게만 봐주시지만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요즘 이제 영상을 보면은 막 뭐 풀할부로 뭐 외제차를 샀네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, 정말 이런 자신의 앞가림 정도, 앞가림이라 해야 되나?
그 자기가 생활할 수 있고 뭐 저를 저축을 해야지. 그래도 자기 미래를 위해서.
그러니까는 자기의 그런 지금 현 상황에서 막 200을 번다고 하면 전부 200을 꼬라박아서 차를 사는 것보다, 진짜 이런 영상에, 저도 이런 <laughs> 영상을 만들었지만 이런 영상이 현혹돼서 아 일단 지르고 보자 이런 생각보다 정말 꼼꼼하게 보험료부터 세금 그리고 유지비 뭐 이런 걸 꼼꼼히 따져서 정말 자신한테 맞는, 자신이 원하는 이런 차를 사셨으면 좋겠어요.
그치.
괜히 이런 어그로성 영상 같은 저희라고 말하고 싶진 않지만 이런 영상이 현혹돼서 쟤는 샀는데 내가 못 살 거 있어? 이래가지고 너무 무리해서 자신의 좀 이런 기준점에서 넘어가지고서는 차를 사게 되면은 진짜 인생 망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셨으면 좋겠고, 자동차라는 게 집 다음에 가장 중요한 재산이잖아요, 솔직히. 그렇기 때문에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, 그렇기 때문에 꼼꼼한 조사와 그런 뭐 주변의 뭐 피드백 같은 거를 꼭 듣고 꼼꼼히 따져서 차를 선택하셨으면은 아주 좋은 바람직한 소비가 되지 않을까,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절대로 이런 영상을 보고 나도 한번 해보자, 해볼까? 이런 생각 가진다고 하면은 저는 절대 안 됩니다. 진짜 인생 폭망합니다. 폭망. 저 진짜 정말 열심히 해서 차 돈 벌거든요. 진짜 이게 무슨 20대 선입니까? 그러니까는
아이고. 아니, 열심히 일해서 열심히 버셨으면 뭐 그걸로 뭐 만족해서 자기가 타고 싶은 차 사는 거죠 뭐.
그치, 그러는 거지 뭐.
자기가 벌어서 자기가 쓰겠다는데.
자, 형님들 오늘 박스터 GTS 포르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. 절대로 이런 영상, 다른 영상, 제 영상뿐 아니라 다른 좀 이런 영상을 보고서는 아, 쟤도 샀으니까 나도 한번 사보자, 이런 생각 절대 가지시면 안 되고요. 제가 여러분의 인생을 <laughs> 대신 살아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그런 차를 좀 선택하셔서 바람직한 카푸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아무튼 오늘 영상도 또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이 녀석과 앞으로 브이로그성 있는 좀 재밌는 영상도 많이 찍어볼 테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며, 오늘 영상의 가장 키포인트는 절대로 이 녀석이 샀으니까 나도 한번 사보자, 이런 생각 절대 가지시면 안 되고요. 차를 살 때는 꼼꼼히, 아, 내가 이 녀석을 감당할 수 있겠지? 이것저것 다 따져보시고 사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빨리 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